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좋은생각 전기자전거에 오시는 분들 중에 이 망우리고개에 있는 딸기원을 올라가는 전기자전거를 많이 찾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자토바이를 가지고 파스로만, 파스 말고 스로틀로만 올라가는 500W 전기 자토바이입니다. 자토바이 엑스트랙 몬스터라는 제품인데 500W짜리 모터 파워로 딸기원 올라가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테스트하러 나왔습니다. 자, 보이는 뭐 언덕길이 망우리 고개, 교문사거리에서 망우리 고개로 가는 길인데 제가 지금 파스로만 올라갑니다. 경사도가 뭐 이런데, 어우, 뭐 지금 속도가, 어이구, 존턱 있으니까. 이 보시면 딸기원이 어딘가 저도 몰랐었는데, 아, 딸기원 여기 앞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올라가 봅니다. 여기 딸기원에서 오시는 분들이 좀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그러면 제가 페달 굴리지 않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딸기원인가? 뭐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예, 망우리 고개까지 올라가 볼게요. 망우리 고개까지 올라가는데 크게 뭐 무리 없이 올라갑니다. 이 정도 모터 파워를 가지고 있는 전기자전거, 좋은생각 전기자전거에 많이 있어요. 구리에 사시는 분들이, 그리고 딸기원에 올라가는, 그리고 망우리 고개를 올라가야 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십시오. 이 경사도 표시를 보시면 딱 볼 수 있어요. 어느 정도 높은지, 이 여기가 얼마 높은지 그런 게 보이는데, 거기를 그냥 편하게 올라갑니다. 자, 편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망우리 고개를 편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가 딸기원인가? 아무튼 망우리 고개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자, 쉬지도 않고 쭉쭉쭉 올라갑니다. 아, 딸기원 일지구 여기가 딸기원이구나. 여기가 딸기원이구나. 아무튼 이 횡단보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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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여기까지 다 올라왔습니다. 사람이 오니까 조심. 자, 정상까지 올라가야겠죠.
자, 여기 공사하고 있는 구간도 있잖아요. 여기까지 페달 굴리지 않고 올라왔습니다. 그럼 페달 같이 굴리면 더 빠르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운동하면서 올라오는 거예요. 자, 망우리 고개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까지 딸기원 올라갈 수 있나요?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이 정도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좋은 생각 전기자전거에 오시면 다양한 전기자전거나 뭐 목적에 맞게끔 선택해 드리니까 언제든지 오십시오. 감사합니다.